바벨과 게리온.
아, 반응이 없어.
이곳이 있을 만한 마지막 장소인데.
저 아이들도 바벨과 게리온을 찾아다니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엘토포님.
이미 우리 블랙미러의 손안에 있다는 사실도 모르고 어리석은 너희들이군. <laughs>
고마워. 아, 도대체 어떻게 하면 손에 넣을 수 있는 거냐고. 제대로 된 정보 하나 없이 무슨 수로 찾으란 거야.
하지만 오빠... 어...
어? 으아! 너, 넌 누구냐? 겁내지 마. 오빠가 있잖아. 어? 어?
너에게 이것을 주마.
어? 어? 이거 게리온이잖아.
어, 게리온?
정말로 이걸 저한테 주시는 거예요? 에? 어? 어? 사라졌네. 아, <laughs>
너무해, 오빠. 그래도 좀 봐줘가면서 해야지.
봐준다고? 답답하긴. 그럼 연습이 안 되잖아.
다행이야. 평소 오빠랑 똑같아.
역시 넌 최고야.
혼난다. 게리온님이라고 불러라.
어? 너 말할 줄 아는구나. <laughs> 어?
그건 다시 말해. 게리온이 널 인정했다는 뜻이다.
어, 당신은...
다비, 넌 시험에 합격했다.
어? 어, 어, 반다인님.
어? 찾았다. 두 대가 함께 있어. 가까운 곳이야. 잘 살펴봐. 이 근처야.
바로 맞췄어.
어, 저기!
어?
도깨비단의 다비?
역시 블랙미러가 갖고 있었던 건가?
설마 도깨비단이 갖고 있을 거라곤 생각도 못했어. 숨어있지 말고 다나도 나오지 그래?
어?
너?
넌 누구냐?
실제로 만나는 건 처음이군. 난 블랙미러의 최고 간부 엘토포다.
블랙미러의 최고 간부라고?
엘토포?
너희가 찾는 게리온과 바벨은 지금 우리 손안에 있다. 원한다면 배틀에 이겨서 뺏어가도록 해라.
방금 얘기 들었지? 어떻게 할래, 이소벨?
뻔한 얘기 묻지 마.
미안, 여기는 나한테 맡겨줘. 그럼!
저도 녀석들한테 진 빚을 갚아주고 싶어요.
엘토포님, 반다이님 위에 또 다른 분이 계신 줄은 몰랐어요.
네 오빠는 엘토포님께 인정받았어.
어...
이보다 더 명예로운 일은 없다. 그러니 기뻐하도록 해라. 아무것도 불안해할 필요 없어.
그렇구나. 이건 좋은 일이야. 반다이님 말씀대로 걱정할 것 없어.
정말 죄송해요, 킹조스 형님, 크로키 형님!
파이온.
정말 미안해, 옥타.
마음에 드는 쪽을 고르도록 해라.
그럼 옥타를 주십시오.
음, 그렇다면 난 파이온을 가져가겠다.
이것으로 서른 대의 메카니멀의 행방이 모두 파악됐다. 이제 메카니멀을 둘러싼 싸움이 더 격렬해지겠지.